할렐루야. 네, 오늘은 특별 새벽 기도회 마지막 날입니다. 더 깊은 만남으로란 주제를 가지고 지난 5일 동안 우리 삶에 있어야 할 거룩한 변화에 관하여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열심히 잘 듣고 기억하고 있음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는 잡념에서 무엇으로 가라고요? 기도로. 잡념에서 기도로. 두 번째는 슬픔에서 기쁨으로. 그렇죠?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좋습니다. 배척에서 포용으로, 이생에서 영생으로. 네. 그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삶에 거룩한 변화가 있기를 우리가 함께 소망하며 또 결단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이런 귀한 변화가 이번 주간 이후에도 계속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오늘 많은 자녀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요. 특별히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예배 찬양을 섬겨줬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어젯밤에 모여서 합숙하여서 아이들이 함께 잠을 자며 또 이 찬양을 준비하며 그렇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얼마나 그 찬양이 은혜로운지 한 1시간 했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가 없어서 짧은 10분간 찬양을 했었는데, 우리 정말 함께하며 합숙하며 준비한 우리 유초등부 선생님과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을 향해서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부터 청소년 또 청년에 이르기까지 사실 이 시간에 깨어서 이렇게 눈 뜨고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기적과 같은 일이 항상 일어나는 걸 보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힘들게 나왔는데 졸지 말고 깨어서 은혜 받으라고 한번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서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깊은 만남으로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데 오늘은 마지막 날 주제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 마지막 날 주제는 원망에서 감사로입니다. 원망에서 감사로. 헨리 나우웬은 원망에 관하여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원망은 차가운 분노다. 원망은 차가운 분노다. 우리가 보통 분노하게 되면 마음이 뜨거워져서 여러 말을 하잖아요. 근데 원망은 우리의 마음을 차갑게 식어버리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향한 원망이 생기면 하나님 향한 사랑의 마음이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생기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흔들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의심으로 냉소로 채워지게 된다라는 거죠. 살다 보면 원망할 일들이 참 많이 생깁니다. 근데 원망은 우리에게 그 어떤 유익도 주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이 마음에 스며들 때에 그 마음을 서둘러 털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원망을 내려놓고 감사로 나아가는 귀한 결단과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포도원 품꾼 비유로 잘 알려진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인데 제가 한 번 더 좀 설명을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도 농장을 운영하는 주인이 있었습니다. 추수할 때가 되었는지 인력이 많이 필요했는지 이른 시각 한 오전 6시, 지금 같은 시간입니다. 해 뜨기 전에 이른 시간에 인력시장에 가서 일꾼들을 구합니다. 간이 일꾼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예요. 거기 만난 사람들에게 내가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까 와서 하루 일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한 데나리온 하면 한 노동자가 하루 종일 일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일당이었습니다. 지금으로 하면 뭐 10만 원이라 볼 수도 있고요. 한 20만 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요, 그만큼을 다 지급하는 이 주인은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일하고자 하는 사람은 많고 일거리는 적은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뭐 예를 들어 10만 원 부르지 않고 5만 원 줄 테니까 할래? 그래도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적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굳이 10만 원 주면서 한 데나리온 주면서 일을 시킬 이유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야기 속에 이 주인은 참 관대한 사람이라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까 너가 와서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제안을 하고, 사람들은 그 제안을 듣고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또 기쁨으로 포도원 농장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근데 이 포도원 주인이 사람이 부족했는가? 오전 9시에도 인력시장에 나가서 일을 못 구한 사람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정오 12시에도 오후 3시에도 나가서 내가 정당한 품삯을 줄 테니까 포도원 와서 일을 좀 해라 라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심지어 오후 5시, 이제 6시에 해가 지면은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거든요. 1시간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인력시장에 가서 일을 좀 하라고 아직 일을 못 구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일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그냥 편안하게 들었을 것입니다. 아, 이 일이 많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듣는 사람들에게는 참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6시가 되어서 일을 다 마쳤고 그날의 임금을, 일당을 줘야 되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그 돈을 주는 순서가 조금 특이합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여서 한번 보도록 하죠. 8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자, 누구를 먼저 불러서 그 품삯을 줍니까? 가장 늦게 온 사람, 한 시간 일한 사람 먼저 불러서 얼마를 줘요? 한 데나리온을 줬습니다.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너무나 기뻤을 거예요. 아니, 내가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했는데 세상에 한 데나리온을 받더니 너무 즐거웠을 것입니다. 근데 그 장면을 보면서 또 기뻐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가장 먼저 온 사람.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한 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았으면 이른 아침에 와서 하루 종일 거의 한 10시간, 12시간 일했을 텐데, 야, 그런 나는 도대체 얼마를 주려나? 야, 오늘 정말 멋진 날이다. 큰 돈을 버는 날이겠구나. 이런 기대를 가지고 보고 있었던 말이에요. 기다렸을 거란 거죠. 근데 주인은 어떻게 해요? 한 시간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 하루 종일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 똑같이 줬어요. 만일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다면, 우리 유초등부 우리 찬양팀 했던 이 귀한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른 아침에 와서 하루 종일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친구는 한 시간 일했어요. 똑같이 10만 원씩 받았어요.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렇죠. 속상해요. 저 같은 속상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5시에 왔지. 한 시간만 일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불평과 원망이 생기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도 불평합니다. 11절과 12절의 말씀인데 11절은 제가 읽고 12절은 같이 읽습니다. 11절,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까. 여러분, 이들의 항의 충분히 공감되지 않습니까? 지금 누가 잘못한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일했던 일꾼들 충분히 자신들의 할 말을 한 거 아닙니까? 아니, 주인 너무 불공평한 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듣는 사람은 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아니, 뭐 그런 주인이 다 있냐? 어떻게 똑같이 대할 수가 있느냐? 그런데 오늘 비유 속에 예수님은요, 이 원망하는 이들의 주장을 동의하지를 않아요. 비유 속의 주인은 오히려 원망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책망과 같은 말을 하거든요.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인데 또 저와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고 15절 같이 읽습니다. 13절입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같이 읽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주인은 뭐라고 답을 하죠? 나는 약속을 어기지 않았다. 나는 너보다 늦게 온 사람에게 호의를 베푼 거다. 은혜를 베푼 거다. 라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주인은 한 데나리온의 임금의 품삯을 약속을 했습니다. 늦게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준다고 해서 일찍 온 사람이 손해본 것은 분명히 없습니다. 지금 비유의 초점은 공평의 문제가 아니라 은혜의 문제입니다. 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만일 처음 온 사람들 주장대로 한다면 가장 늦게 온 사람들은 10분의 1 데나리온만 받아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돌아가면 그 가난한 사람들이 다음날 가족과 함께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의 돈을 갖고는 종일 굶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을 딱하게 여긴 주인이 비록 늦게 와서 1시간밖에 일하지 못했지만 아마 그 사람이 늦게 인력에 나온 건 아닐 거예요. 나이가 많이 들었거나 좀 일하기에 몸이 약하고 그래 사람들이 그를 불러주지를 않은 겁니다. 하루 종일 기다려도 아무도 안 불러준 사람인데 5시에 불러줘서 1시간 일을 했기 때문에 조금 받고 조금 먹을 수밖에 없고 가족들은 굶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그것이 딱하니까 그럼 너에게 내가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 은혜를 베풀었어요. 받을 자격이 없지만 주인의 선함으로 그에게 베풀어 준 겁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일한 사람도 굶지 않게 됐지만 1시간 일한 사람도 굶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묻죠. 문제가 있는 사람은 주인입니까? 아니면 원망하는 일꾼입니까? 주인은 약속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주인의 후한 마음, 선한 마음이 불편해진 겁니다. 다른 이에게 은혜를 베푼 것이 내가 기쁘지가 않은 겁니다. 내가 받은 것을 나만큼 일하지 않은 사람도 같이 받은 것이 하나도 좋지가 않은 겁니다. 오히려 그것이 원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원망의 마음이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상황에서 비롯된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기도할 때에 원망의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아서 그런 것 같지만 사실은 원망의 마음은 그때 생기기보다는 이런 경우에 생깁니다. 나는 특별 새벽 기도에 6일 동안 나왔는데 이틀밖에 나오지 않은 김집사가 먼저 기도 응답을 받은 겁니다. 그때부터 원망이 생기는 거죠. 나는 매일 출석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너무합니다. 불공평합니다. 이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도 비슷한 원망이 생깁니다. 내가 헌신한 만큼 눈에 보이는 축복이 바로 임하면 봉사가 힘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내가 2025년 열심히 일했더니 26년 바로 승진하고 연봉이 오르고 내 자녀가 좋은 대학 가고 성적이 오르고 하면 신나서 봉사할 겁니다. 근데 어떤 때 원망의 마음이 생깁니까? 주일날 예배만 드리는 이 집사가 잘 될 때입니다. 그 집안의 자녀가 더 성적이 좋아서 좋은 대학에 갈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가 고등부 사역할 때에 한 고등부 아이가 임원을 열심히 섬기던 아이가 와서 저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목사님 억울합니다. 왜 그러냐 했더니 저는 정말 주일날 학원 가는 것도 참고 또 예배 드리고 빠지지 않고 임원을 열심히 섬기는데요, 내 친구는 교회도 나가지 않는데 왜 나보다 성적이 더 잘 나옵니까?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런 원망으로 속상해가지고 저한테 눈물이 글썽글썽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성경에 그렇게 원망한, 예수님 원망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마르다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르다의 집에 왔어요. 마르다 너무 기뻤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요리를 준비하고 여러 일들을 섬기기 위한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다가 가만히 보니까 언제부턴가 동생 마리아가 보이질 않는 겁니다. 근데 마리아가 어디 있었어요? 예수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때 마르다에게 어떤 마음이 생겼습니까? 아, 내 동생이 주님의 말씀을 저렇게 열심히 듣다니 참 좋다. 내 동생의 믿음이 쑥쑥 자라겠다가 아니라 무슨 마음이 들었어요? 언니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동생이 거기서 말씀을 듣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리아만 좋아하시는 거야? 아니, 마리아는 일하지 않아도 가만히 두시고 도대체 언니를 도우란 말씀도 안 하시고 예수님은 마리아만 좋아하시고 나는 덜 좋아하시는 거야?
편애하시는 거야? 라는 마음이 들 때 원망이 생기는 겁니다. 화가 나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때부터 예수님을 섬기는 그 일은 기쁨과 감사가 아니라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하여서, 언제 그 일이 시작된 거예요? 원망의 마음 어디서 온 거예요? 비교하기 시작할 때. 비교의 마음에 들 때, 여러분, 비교는요, 우리를 두 가지 중 하나의 마음으로 이끌어갑니다. 교만으로 이끌어가거나 원망으로 이끌어갑니다. 비교하면 결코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감사를 뜻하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학생 이 단어 아시죠? 무슨 단어예요? 네, 입술이 움직이는 학생들이 있어요. gratitude죠, 그죠? 그래서 감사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라틴어 gratia에서 온 단어입니다. gratia가 어떠한 말인 줄 아세요? 은혜입니다. 은혜. 감사는 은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감사의 뿌리는 은혜입니다. 근데 내 마음에 은혜를 잊어버리면 감사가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상황이 힘들어서 누가 나보다 더 잘 돼서 내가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은혜를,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그때부터 원망과 불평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비교하지 말고 받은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비교하지 말고 받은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오늘 비유 속의 품꾼들의 불만이 어디서 비롯된 거예요? 내가 먼저 온 자입니다. 내가 먼저 온 자입니다. 내가 먼저 왔고 저 사람도 내가 먼저 왔고 저 사람들보다 내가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맞죠? 먼저 왔고 수고했습니다. 근데요, 처음 시작이 어떠했습니까? 일자리가 부족한 시대에 오늘 고용되지 않으면 먹고 살기가 막막한 때에 주인 나를 먼저 택하여 준 겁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기뻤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먼저 왔다는 그 생각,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열심히 했다는 그 생각, 저 사람보다 하나님 나를 더 축복해 주셔야 되는 그 생각, 그 생각이 들어오니까 원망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기쁨은 사라지고 감사는 사라지고 왜 내가 더 받지 못합니까? 그때부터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이 싫어지는 거예요. 내가 더 잘 돼야 되지. 다른 사람 복 받는 게 싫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언가 잘 되는 것이 함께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싫어지는 거예요. 질투하고 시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 향한 마음이 차갑게 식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먼저 된 자라는 의식이 참 위험합니다. 먼저 된 자. 아니요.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잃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사실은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선물입니다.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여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오늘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이 은혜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 내가 공부할 수 있음이, 오늘 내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이, 오늘 내가 일할 수 있음이, 오늘 나에게 건강 주시고 상황 허락하여 주셔서 이 모든 걸 감당할 수 있음이 하나님의 은혜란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때에 오늘의 자리는 감사의 자리가 될 것이고, 오늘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우리는 기쁨으로 감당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비교를 내려놓고 감사하십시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원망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